안녕하세요, 너구리예요. 제가 평소에도 테무 쇼핑을 자주 하기도 하고 테무깡 영상도 꾸준히 올렸었잖아요. 테무에서 그 영상을 보신 건지 연락을 주셨더라고요. 제품도 보여드리고 저희 이제 포로리 분들을 위해서 테무 신규 회원 13만원 쿠폰팩 플러스 90% 할인 코드도 같이 진행을 해주셨거든요. 할인 코드는 dzu7867이고요. 제가 더보기란에도 적어 놓을게요. 아시다시피 이제 테무는 무료 배송에 90일 무료 반품 서비스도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더 쇼핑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주방용품도 있고 옷도 있고 카메라 관련된 제품들도 있고 좀 다양하게 구매를 해봤어요. 보통 이제 카메라 액세서리들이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싼 편이거든요. 근데 테무에서 사면은 진짜 운 좋으면 반값 이상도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고, 제가 요즘은 배 위에서 촬영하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이 삼각대가 약해버리면은 진짜 카메라를 순식간에 바다에 빠뜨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기도 해야 되고, 그 소금물에 닿으면은 이런 제품들은 되게 빨리 녹이 슬거든요. 그래서 너무 또 비싼 제품을 구매를 해도 그렇게 오래 사용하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제 적당한 가격대에 좀 튼튼한 제품을 검색을 하다가 얘를 발견을 한 건데, 클램프를 고정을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봉에다가 고정을 해서 얘를 다시 압축을 한 다음에 이렇게 촬영을 해도 되고 이렇게 세워서 촬영을 해도 되다 보니까 길이 조절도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얘는 핸드폰 거치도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카메라도 연결할 수 있고 핸드폰도 연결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고요. 기존에도 비슷한 걸 테무에서 사가지고 굉장히 잘 써가지고 얘를 추가로 구매를 한 건데 튼튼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예전에도 테무가 배송이 외국에서 오는 것 치고는 되게 빠른 편이었는데 요즘은 더 빨라졌더라고요. 이거는 오일 스프레이 병이거든요. 제가 기존에는 플라스틱 병 같은 거를 사용을 했었어요. 아무래도 플라스틱 병은 좀 사용하기가 불편하기도 하고 위생적인 문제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유리로 된 병으로 변경을 했는데, 위에 보시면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오일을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. 보통 오일을 이렇게 부어서 사용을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거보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쓰는 게 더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보통 후라이팬을 사려고 하면 이제 뚜껑까지 같이 있는 제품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뚜껑을 구매해도 보통은 별도 구매였는데 얘는 같이 포함되어 있는 후라이팬이었고, 뭐 손잡이나 뚜껑 이런 거는 조립을 해야 되긴 해요. 근데 굉장히 간단해요. 저 진짜 조립 못하는데 정말 나사 하나만 그냥 조이면 될 정도로 엄청 간단하고요. 얘는 이렇게 사구로 되어 있는 원형 후라이팬이어가지고 뭐 계란 후라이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전 같은 거를 하는 것도 편하고, 소량이지만 이제 여러 가지를 볶아야 될 일들이 있거든요. 그럴 때 사용하기 편해가지고 구매를 했고, 이런 냄비류나 옷 같은 경우에는 세척을 먼저 잘 하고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. 베이킹소다랑 식용유 사용해가지고 한번 싹 닦고서 사용을 해주거든요. 제가 지금도 핸드믹서를 몇 가지를 가지고 있긴 한데 얘는 조금 다르더라고요. 음식을 이제 위에서 넣어가지고 바로 갈 수 있고 또 충전형이에요. 그래서 일단 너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고, 기본 칼날이랑 이렇게 채를 썰 수 있는 칼날이랑 이렇게 또 감자칼 형식으로 쓸 수 있는 채칼이랑 이렇게 다양하게 버전별로 들어가 있거든요. 뭐든지 그렇긴 하지만 진짜 요리야말로 템빨이거든요. 어떤 편리한 도구가 있느냐에 따라서 요리의 시간이나 퀄리티가 진짜 확 달라지는데, 채칼을 쓰다가 진짜 심하게 손을 비워본 적이 있어가지고 좀 그런 거에 트라우마가 있어요. 근데 얘는 위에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갈아서 쓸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편리하겠더라고요. 제가 이제 설거지만 하면 앞치마를 하고 있어도 진짜 상의가 다 젖거든요. 설거지할 때 이렇게 받쳐놓고 사용할 수 있는 좀 가림판이거든요. 근데 제가 몇 개를 구매를 해봤는데 어떤 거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좀 불편하고, 그리고 또 어떤 건 이게 글루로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그게 시간이 지나면 물때 같은 것도 끼고 음식물도 껴가지고 냄새도 나고 좀 지저분하더라고요. 이제 실리콘으로 돼 있어가지고 뭘 이렇게 고정해서 붙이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떼서 치우고 다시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테무에서 구매해서 쓰는 것들 중에 또 만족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비닐 제품들이거든요. 취미가 낚시다 보니까 낚시 후에 장갑도 젖고 비린내도 나고 막 이렇다 보니까 비닐에 꼭 넣어가지고 가방에 넣거든요. 그럴 때 막 쓰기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런 비닐 제품들을 테무에서 구매를 하거든요. 너무 소재가 두껍고 그러면은 좀 또 아깝더라고요. 어차피 한 번 쓰고 버릴 거. 그래서 이렇게 얇은 비닐봉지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그때 쓰기 진짜 딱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얘가 이렇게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데 하나씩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수납하기도 굉장히 편해가지고 잘 구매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이건 지퍼백인데 저는 지퍼백도 저렴한 가격대에 구매를 잘 하는 편인데 이게 지퍼백의 사용 용도가 되게 다양하잖아요. 저는 굳이 요리하는 데에만 지퍼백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제가 요즘 이제 바다에 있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가방에 넣으면은 가방 안에서 다 젖어가지고 금방 망가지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지퍼백 안에다가 카메라 배터리도 넣고 아니면 카메라 용품이나 아니면 충전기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녀요. 가격도 저렴하고 이제 사이즈도 다양하고 종류별로 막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다 보니까 좀 자주 사는 편이거든요. 제가 액세서리를 엄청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가끔씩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뭐 머리핀이나 머리끈 100% 다 테무에서 구매를 하고요. 자주 하는 제품들도 아닐 뿐더러 유행도 너무 또 빨리 바뀌고 하다 보니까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사기가 좀 아깝더라고요. 그런데 퀄리티가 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얘는 이제 레더로 된 리본핀인데 이렇게 집게로 되어 있거든요. 지금처럼 제가 뭐 업스타일을 했을 때 이렇게 포인트로 리본을 달아주는 경우도 있고 앞머리 이렇게 흘러내리면은 이제 집게핀으로 이렇게 찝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냥 이렇게 포인트핀으로 사용하기 너무 괜찮거든요. 테무가 뭐 제품군들이 워낙 다양하긴 하지만 이런 헤어 액세서리들이 진짜 다양하기도 하고 가격대도 저렴해가지고 저는 되게 잘 애용하고 있어요. 얘도 그냥 기본 검정색 리본 핀인데 얘는 제가 하나로 묶기에는 사이즈가 제 머리숱에는 좀 작고요. 반묶음 하고 나서 이렇게 포인트 핀으로 중간에 이렇게 꽂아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여기 부분이 또 레더로 돼 있어요. 그렇게 막 디테일이 저렴하게 느껴지지 않는? 그래서 얘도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저번 영상에서도 올렸었는데 외투랑 바지를 사가지고 되게 되게 잘 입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옷을 몇 개를 더 구매를 해봤거든요. 진짜 올해는 가을 없이 바로 겨울로 넘어간 느낌이어가지고 좀 아쉽기는 한데 보라색이랑 검정색이랑 하늘색 이렇게 들어가 있는 배색 아노락이거든요. 겉에다가 두꺼운 잠바 입어도 돼가지고 지금 날씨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가격은 저렴하지만 또 디테일이 나쁘지 않거든요. 앞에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아래 보면은 이렇게 조이는 밴딩도 있고요. 그리고 후드에 이렇게 끈도 달려있고 사이즈는 제가 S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여기 보면 이렇게 똑딱 단추도 있고 이렇게 지퍼도 있어요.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색깔들이 포인트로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거랑 디테일이 비슷한데 비버님 편하게 입으라고 제가 추리닝 세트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. 얘도 이제 회색, 검정색, 하얀색 이렇게 배색으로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고 바지가 세트로 들어있어요. 사이즈는 2X 라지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. 비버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추리닝을 편하게 많이 입는 편이어가지고 가을에 딱 요거 세트로 입으면 너무 편하겠다고 제가 구매를 한 거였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세트 세트로 되어 있는 옷들이 편하더라고요. 이게 바지랑 티랑 또 따로 매치하려면 좀 번거롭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돼 있으면 그냥 한 번에 입을 수 있으니까 되게 간단하고 좋아가지고 제가 선호를 하는데 사이즈는 넉넉해가지고 맞을 것 같거든요. 이거 내 것도 살 걸 그랬다. 괜찮네. 저는 개인적으로 테무에서 바지 사가지고 성공했던 게 진짜 진짜 많거든요. 인생 바지라고 할 정도로 바지가 마음에 들었던 게 꽤 많아요. 대신에 이제 사이즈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제 테무에서 판매되는 옷들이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절대 M 사이즈는 안 사고 라지에서 X large 정도로 구매를 해요. 얘는 이제 바지가 밴딩이고 앞에 이렇게 two button으로 되어 있거든요. 바지가 살짝 하이 웨이스트 느낌의 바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의 바지를 좋아해요. 좀 항아리 핏이라고 해야 되나 배바지 핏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바지를 저는 선호하는 편이고 살짝 진한 색깔에서 물 빠진 느낌의 바지여가지고 요거를 선택을 해봤거든요. 바지 사이즈도 이제 넉넉한 것 같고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이제 옷을 살 때 이제 포인트 하나에 좀 꽂히는 편이거든요. 이 옷 같은 경우엔 단추랑 이 안에 살짝 보이는 이 체크 패턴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선택을 했고요. 편하면서도 뭔가 좀 깔끔한 느낌이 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해봤는데 이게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가지고 근데 또 주말에는 날씨가 풀린다는 얘기가 있어서 이번 주말에 나갈 때 이렇게 딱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아시다시피 제가 잠옷 덕후잖아요. 제가 진짜 사서 입었던 잠옷만 해도 꽤 많을 텐데 예전에는 제가 디자인이 예쁜 잠옷들을 되게 많이 구매를 했다면 요즘에는 편한 거. 두 번째도 편한 거. 테무에서 여름에 잠옷 바지를 사서 입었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. 길이감도 딱 좋았고 허리도 너무 여유 있어가지고 편해서 그 버전의 긴 바지를 또 구매를 해서 입었는데 그것도 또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구매를 한 바지인데 건조기에 막 돌려도 줄어들지 않고 진짜 편합니다. <laughs> 허리도 너무 여유 있고 그리고 디자인은 진짜 그냥 기본 디자인이거든요. 이게 종류가 근데 또 되게 많아요. 근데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다 보니까 그냥 요거 하나 사면은 그냥 막 돌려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, 얘는 사이즈가 X라지거든요. 라지 사이즈도 맞기는 맞는데 저는 잠옷은 진짜 배에 쪼이는 게 하나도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의 조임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얘를 선택했는데 아주 사이즈 여유있고 너무 좋아요. 오랜만에 쇼핑 하울을 이렇게 단독으로 찍으면서 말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오랜만에 텐션이 막 올라간 그런 느낌이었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이거 말고 또 테무에서 이제 사비로 구매한 제품들이 또 오고 있거든요. 굿즈 같은 거 만드는데 관심이 있어가지고 뭐 스티커나 이런 거를 맞춤 제작하는 거를 테무에서 신청을 했는데 가격 대비 퀄리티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산 거 외에 추가로 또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배송이 오고 있거든요. 그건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, 지금까지 이제 테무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신규 가입으로 다양한 혜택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구매한 제품들은 제가 더보기란 링크에 넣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.